성재 보고 싶네. <laughs> 그립다. 성재야, 밥은 잘 먹고 다니니? 아, 현식아. 현식이는 일로와! 하면 현식이는 아, 형 그게 뭐야. 현식아, 성재야, 아직 너네를 보낸 지 3일밖에 되지 않았구나. <laughs> 아직도 실감이 안 난다. 한 일주일 지나야 실감이 오겠지? 부디 건강해라. 뭔가 육성재? <laughs> 네, 아직 성재는 청춘이지. 지금 26이야 벌써? 성재야, 너도 이제 나이가 먹어가는구나. 뿌듯하다. <laughs> 그쵸. 서새로이. 아, 서새로이보다 그 서강배 연기파 배우, 연기파 가수로 거듭나겠습니다. 지금 안에 다 이제 성재랑 현식이랑 지금 창섭이랑 민혁이. 창섭이는 여기 좀 보이네. 가까이 보이네. 다 왔네, 창섭이, 민혁이. 아이고. 그럼 또 형은 촬영하러 갈게. 왜 이렇게 이뻐? 응? 왜 이렇게 이뻐? 아, 이거 성재가 보면 이거 깜짝 놀라겠는데? 성재야, 형 어떠니? 형 좀 멋있어졌니? 왜 이렇게 잘 나와? 어? 뭐야? 100번 먹엉. 비가 내리면, 이 비가 내리면 우리 함께 했던 그 시간들은 넘쳐나. 이거 보면 현씨가 또 분노하겠지? 아직 뭐 저는 풋내기죠, 풋내기.
역시 힙합은 LP로 들어야.
네, 성재가 보면 풋 할걸요? <laughs> 풋내기라서. <clears throat> 한 50점 주겠습니다.
힙합은 LP로 들어야.
이제 남은 50점은 이제 기대해 주세요, 여러분들.
육성재. 보고 싶네. 성재 현식이 둘 다 보고 싶다.
Show You Love는 약간 시원한 느낌 있는 moombahton이랑 케이팝이 잘 섞인 현식이 형곡.